자, 올드케이 여러분들 에이치입니다. 이번에는 우리 매시브 신맵 가도록 하겠습니다. 매시브 신맵이고 일단은 우리 가장 레벨 높은 게 지금 어, 어, 지금 원펀맨이라 바뀌어있죠. 원펀맨이 백삼십일 렙 제일 레벨 높고 제일 센 게 지금 어, 인큐베이터가 있습니다. 인큐베이터 가 있는 상태에서 하면 얼마나 걸릴지 보도록 합시다. 아, 불안하긴 한데 제일 레벨 높, 높고 제일 강력한 게 좀 사라져 있습니다 지금. 자, 과연 칠 대 제에서는 어떤 위력을 보여줄지. 오, 사, 삼, 이, 일. 보스 나옵니다. 이쪽이네요. 오, 일단 요렇고 한 마리 나왔고 지금 현재 네 마리, 여섯 마리 너무 많이 나오는데? 딱히 오토마우스 쓰진 않을게요. 어. 일단 숫자가 많은 만큼 좀 빨리 잡힙니다. 대신에 숫자가 많아서 왔다 갔다를 좀 많이 해야 되죠. 현재 지금 하는 거는 매시브고, 어, 아직까지 매시브 치고는 뭐 어려움은 많이 못 느끼겠고 잡아줍니다. 하지만은 뭐 이렇게 빠르게 잡히는 거 아니고 보도록 하면은, 아, 피가 확실히 매시브라 잘 안 다네요. 우리 또 아이젠이 있었으면은 어, 그래도 그렇게 빨리 잡히지 않았을 것 같아요. 아이젠이 있었어도. 오, 뭐야, 스킬까지 쓸 정도라고? 어, 이펙트는 끄도록 할게요. 어. 오호, 이렇게 안 잡힌다고? 일단 잡아주면서 시간은 충분히 커트가 가능한데 일단 확실히 아이젠이 없는 것도 있고 또 신맵이기도 하니까는 어, 좀 늦게 잡히는 모습이 어, 보이고 있네요. 오토마우스를 써도 크게까진 차이 안 날 것 같아요. 어. 차이가 좀 날려나? <laughs> 조금 어, 이런 건 차이가 나겠네. 이런 건 좀 피 많은 거는 어, 이건 좀 늦게 잡히죠? 어. 요런 건 좀 차이 날 것 같고, 어. 다른 애들은 뭐 그냥 오토마우스로 잡힐 정도니까. 얘도 조금, 아, 얘는 차이 안 날 것 같고. 자, 일단은 멜리오다스 반피까지 일단 깎아줍니다. 와, 확실히 오래 걸리네. 아무리 저기 아이젠 없다고 해도 어, 다른 두 개가 있거든요. 어. 아이젠 있었으면 한 두 배는, 두 배까지 아니더라도 한 삼분의 일은 더 빠를 수가 있겠지만은, 어, 어, 한 삼분의 일 정도 더 빨라, 삼십 퍼센트 정도 더 빨랐겠지만은, 그렇게 막 큰 차이는 안 날 것 같고, 어디 보자. 아마 끝났을 때 아이젠 있었으면 한 일 분 정도 차이 났을 것 같아요. 어. 일 분 차이면 클 수도 있지. 어, <laughs> 그치. <laughs> 어떻게 보면, 어, 아이젠 있었으면은 한 일 분 차이 났을 것 같고. 아, 이거 오토마우스 써야 될 정도네, 이 정도면은. 어, 야, 지금 안 잡히네.
어, 얘는 금방 잡힐 것 같고. 들어가! 와, 칠 분 남습니다. 시작할 때 조금 십 초 늦게 시작하는 거 빼고는 뭐 어쨌든지 어, 꽤나 시간 집어먹, 잡아먹는데 잡으면서 어, 꽤나 어, <laughs> 쉽지 않네요. 시간 많이 잡아먹는데 그래도 매시브니까 몇 개 줄지도 또 궁금하죠. 어, 과연 몇 개나 줄지. 때려버리기. 마음은 오토마우스 쓰고 싶네요 이제. 칠백팔십칠 비. 네 마리가 있는데 세 마리밖에 안, 아, 저기 뒤에 세 마리 있네. 오케이. 잡아주고. 이거 삼십이 비 금방이고, 요것도 금방일 것 같습니다. 백구십 몇 비. 잡아주면서, 와, 사 분. 어, 확실히 제가 봤을 때는 아이템 있었으면 일 분 차이 났을 것 같아요. 일 분 정도. 어. 느낌상은 한 일 분 차이. 어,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은. 일단은 마무리되면서 끝나게 됩니다. 아, 이렇게 끝나게 되면서 클리어를 그래도 하게 되네요. 어, 시간은 아직 널널하고 과연 몇 개나 줄지. 와, 생각보다 많이 잡아먹네 시간. <gasps> 열아홉 개면 대성공이네요. 근데 이거는 어, 저만 열아홉 개가 아니고 제가 경험상으로는 어, 저랑 같은 타임 했던 사람들은 같은 개수로 주거든요. 어, 더 시간이 오래 걸리든 적게 걸리든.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요번 타임은 굉장히 성공적이다. 어, 내가 잘했다기보다는 어, 이번 타임은 너도 나도 다 성공적이다. 열아홉 개면은 대박이지. 야, 씨. <laughs> 진짜 많이, 열아홉 개면 진짜 많이 줬는데? 어, 이번 거는 해자는 원래 적게 주면 열세 개거든요. 어, 제 기억에는. 어, 저는 최소 열세 개 받아봤거든요. 어, 많이 받은 게 이제 스무 개. 어, 근데 열아홉 개면 대박이지. 아, 씨, 미쳤다. 이번 타임 쩔었다. 오케이, 여기까지.